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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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재명은 인류재앙 투표 안 지켜 재앙을 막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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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사잡범은 구속이 사법정의 지틀러를 깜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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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성진 교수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야, 오늘 김성진 박사의 연설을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팔 일오 때 이것 때문에 김성진 교수가 얘기한 것처럼 전광훈 의장님, 김경재 총재, 저 모두 깜빵에 갔습니다. 여러분, 모든 게 합법적이고 그런데도 기어이 엮어서 깜빵으로 보낸 놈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또다시 속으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제가 국민의 명령을 직접 하달하겠습니다. 오염된 망국 집단 헌재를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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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법 위에 군림하는 부정국회를 탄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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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망국 가족회사 선관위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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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란 집단 무법천지 공수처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일천만 조직이 답이다. 국민저항으로 막아내자! 우리 모두 정권과 함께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예, 감사합니다. 함성 한번 시작! 예, 부대 차렷! 애국 군계대여 경례! 어, 바로 우양 운! 앞으로 가! 손상대 오기 전에 앞으로 가.
김수열 대표가 손상대를 상당히 겁을 내는데 제가 명색이 그래도 후보 아니 후보. 나 이러다가 아무래도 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들어요.
아, 솔직히 한번 해보자고. 내가 되면 더러워서 대한민국에 안 살란다 손 들어봐요. 아무도 없잖아. 어제 한 사람 있네. 자, 세상에는 잡아째는 인간들이 많습니다. 신문지를 잡아째는 놈도 있고, 인국기를 잡아째는 놈도 있고, 수표를 잡아째는 놈도 있고, 심심하면 치마를 잡아째는 놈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새끼인지 모르겠지만 뭘 희한함을 잡아째는 놈이 하나 있어요. 이걸 감옥에 안 넣고는 대한민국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잡아쨘 놈 이러면 여러분은 감옥으로 이렇게 하세요. 그건 알아서 하시고. 자, 가봅니다. 잡아쨘 놈! 잡아쨘 놈! 잡아쨘 놈! 잡아쨘 놈! 잡아쨘 놈! 아직도 어디를 찐지를 몰라서 제가 지금 헷갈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째는 걸 좋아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수표 같은 것도 째지 말고 그냥 헌금해, 헌금. 못된 놈의 새끼 말이야. 아유, 진짜 내가 티비 나가서 일 대일로 한번 토론을 한번 해야 되는데 아주 작살을 내버리가지고 그냥. 자, 그래도 하나님이 하라시면 해야 되고 하나님이 하지 말하시면 안 하는 것이 기독교인의 기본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알겠습니다. 어휴, 답이 왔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광화문 청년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임수진 양을 모시겠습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